검색하면 나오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마이크 자체는 요만큼 짧아요. 그리고 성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요.
어, 네.
삼만 오천 원짜리를 사던 저희들이 생각하기에 어, 예, 이십만 원짜리를 사던 그렇게 성능 차이는 안 난다고 봐요.
붐마이, 붐마이크 같은 거구나.
<laughs> 네.
저희도 붐이 되게 비싼 거 있거든요. 붐대를 잡고 힘겹게 찍어봤는데 이게 다 무슨 소용이냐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현타가 와서 이걸로 하고,
맞아요, 맞아요. 유튜브 찍을 때 좀 힘들면, 네, 못해요.
예, 예, 힘들면 못해요. 힘들면 못해요. 내 에너지를 보존할 만큼만 하고, 그리고 여기 털도 꼭 다 다지는 게 좋아요.
네. 네, 네. 그 톤은 왜, 왜, 왜?
이거 죽은 고양이 껍데기라고 하거든요. 이제 dead cat이라고 불러요.
네.
여러분이 그냥 마이크를 사면 스폰지만 있을 텐데 실내에서는 괜찮아요. 그런데 밖에 나가면 바람이 막 불잖아요.
아,
오늘 오일장에 가서 아주머니 재밌는 거 찍었겠다 탁 찍은 다음에 들어보면 버버버버벅 버버버버벅 바람 소리밖에 안 들려요.
아,
그래서 털이 있으면 바람을 좀 잡아주거든요.
아, 예.
예. 그래서 한 이 정도가 가격이 되니까 예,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컨텐츠를 만약에 실내에서 이런 스튜디오에서 찍으신다라고 하면 괜찮긴 한데 조명은 저렇게.
자, 멸치, 자, 멸치 한 달에 만 원.
내가 담아먹.
한번.
그렇긴 한데 엄마가 너 잃어버릴까 봐 걱정.
김포마을유튜브 마을크리에이터.